안녕하세요. 빈틈없이 맞춰보는 즐거운보장 테트리스 보험의 박정미입니다. 오늘은 보험에 대해 꼭 알려드리고 싶은 이야기로 바로 보험 이렇게 가입하면 큰일 납니다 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보험을 처음 가입하실 땐 어렵고 복잡하다고 느끼시고 그래서 가까운 지인이나 콜센터, 홈쇼핑 등을 통해 가입하곤 합니다. 상담을 받기보다 추천이나 편리함 위주로 결정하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하지만 보험은 아플 때, 다쳤을 때 나를 지켜주는 중요한 안전망이기 때문에 가입보다도 유지와 점검이 더 중요합니다. 제가 상담 드릴 때 제일 먼저 드리는 질문이 있는데요. 고객님, 현재 가지고 계신 보험 어떻게 가입하셨나요? 그러면 많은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지인이 하자고 해서 그냥 가입했어요. 혹은 콜센터에서 전화가 와서 설명 듣고 바로 했어요. 홈쇼핑보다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어서 질문 드립니다. 혹시 그 보험 어떤 보장을 받을 수 있는지 알고 계시나요? 그럼 대부분은 글쎄요, 잘 몰라요. 그냥 다 되는 줄 알았는데요. 라고 하십니다. 그럴 때마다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립니다. 보험은 아플 때 가장 중요한 건데 보장 내용을 모른 채 유지만 하고 계시는 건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보험은 한번 가입하면 오랜 시간 유지하는 상품입니다. 하지만 보장 내용에 대한 이해 없이 가입한 보험은 막상 필요할 때 기대한 보장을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험 가입을 하시면 어떤 문제점들이 발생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처음에 저렴하다고 느꼈던 보험료가 몇 년 후 갑자기 부담스러워질 만큼 보험료가 인상되면서 유지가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 갱신형 상품의 특성이기 때문인데요. 처음엔 보험료가 낮지만 정기적으로 갱신되면서 보험료가 점점 인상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구조에 대해 충분히 설명을 듣지 못한 채 가입하시는 경우인데요. 그 결과 중간에 부담을 느껴 보험을 해지하거나 보장을 축소하시는 선택을 하게 되고 결국 필요할 때 보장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생깁니다. 두 번째는 보험은 모든 질병이나 사고를 무조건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모든 보장은 약관의 정의와 조건에 따라 판단되는데요. 약관에는 질병의 분류, 수술의 정의, 보장 조건 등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같은 병명이라도 의학적인 진단과 보험 약관상의 정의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보험금 지급 여부는 의학적 치료 내용이 아니라 약관상 정의와 조건 충족 여부로 결정되는데요. 그런데 상담 과정에서 이 부분이 충분히 안내되지 않았다면 고객 입장에서는 왜 안 되는 거죠? 라는 당혹스러운 상황이 생기게 됩니다. 세 번째는 보험금 청구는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치료를 받으신 뒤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하는지, 어디에 제출해야 하는지 이런 실무적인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병원에서 복잡한 진료를 받고 오신 분들이라면 서류 준비부터 제출까지 스스로 하기엔 체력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부담이 큽니다. 이럴 때 담당 설계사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관리가 어렵거나 담당자와 연락이 되지 않을 경우가 많습니다. 가입할 때는 연락이 잘 됐는데 지금은 누구에게 문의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런 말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보험은 일회성 상품이 아닙니다. 가입 이후 지속적인 점검과 리모델링이 필요한 장기 상품입니다. 가정의 상황, 건강 상태, 경제 여건 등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게 되는데요. 그에 따라 보장 내용도 유연하게 조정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장 내용도 모르고 보험료 변동도 인지하지 못하고 담당자에게 문의할 수 없다면 그 보험은 과연 내가 원하는 순간에 제 역할을 해줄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혹시 여러분의 상황과 닮아 있지는 않으신가요? 예전 지인을 통해 가입했지만 지금은 관리가 안 된다. 혹은 보험료가 올라서 부담되는데 이유를 잘 모르겠다. 보장 내용을 잘 모르겠다. 이 중 한 가지라도 해당되신다면 지금이 바로 점검이 필요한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험은 가입도 중요하지만 유지와 관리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보험 어렵고 복잡한 게 당연합니다. 그래서 혼자 고민하시는 것보다 믿을 수 있는 전문가와 함께 점검해 보시는 게 어떠실까요? 지금 유지 중인 보험에 대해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택트리스 보험 채널로 연락주세요. 고객님의 상황에 맞춰 보험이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모든 분들이 보험으로 손해보지 않는 그날까지 택트리스 보험이 함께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